여러분이 제일 갖고 싶은 브레인롯은 무엇인가요? 침판치, 스파이더니, 코코판토 엘판토, 달레 달라, 금, 트레조노, 터보, 1300, 오르칼레로, 오르칼라. 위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탈레로 탈라 무지개랑 탈레로 탈라 금색깔이 있었는데 친구한테 갖기로 해가지고 친구한테 무지개 탈랄라를 줘버렸어요. 근데 이미 한정 지나버려가지고 못 사요. 후후후. 짭지나스시. 갖고 싶은 브레인롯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써주세요. 그러면 안녕.